사람 많이 죽였겠네요 하는 그런 말이 들어올 때는 정말 참 뼈저리게 아프지. 빨리 건너가요. 얼른 건너가요. 자, 조심해서 건너가. 자, 건너 들어가 이제. 얼른 건너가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 예.
소혜입니다.
예.
I.O.I 걸그룹 활동했었던 저 아시나요?
왜, 뭐, 다 아름답지 뭐. <laughs> 예, 반가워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수고했어요. 예.
너무 멋있으세요.
뭐, 이게 이제 우리가 할 일인데. 자, 얼른 건너가.
오, 안 더우세요? 엄청, 엄청 햇빛.
조금 참아야지. 우리 손주들을 위해서는 부득이 참아줘야지 뭐.
오, 역시 멋있으세요.
<laughs>
제가 도와드릴 수 있을까요?
자, 학생 얼른 건너가요.
네. 네.
손짓 해줘요, 그러면.
아, 알겠습니다.
예. 자, 건너가요.
건너가요. 핸드폰 하면서 가면 안 돼!
<laughs> 얼른 건너가.
같이 건널까? 차 오니까 아직 건너지 말고.
자, 건너가요.
자, 감사합니다.
얼른 건너가.
<laughs> 이제 친구들 다 하교한 것 같은데요?
끝날 때 됐어요. 이제 학생들 저학년 다 남았으니까.
혹시 식사하셨어요?
아직 이제 조금 이따 가서 먹어야 돼요.
그러면 혹시 저랑 같이 식사하면, 아, 정말요?
예. 그럼 뭐, 고맙지 뭐요. 예. 예.
그럼 제가 좋은 곳을 알아본 곳이 있는데 그럼 거기 가서 해주실 수 있어요?
예. 고맙습니다.
아, 제가 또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아, 영광이죠.
네.
예, 예.
<laughs>
나가요.
네. 여기 앉아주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주문 받겠습니다.
네.
보시고서 식사 주문해 주세요.
네.
예, 고맙습니다.
네. <laughs> 혹시 좋아하는 음식 있으신가요?
뭐 이게 괜찮네 이거.
오, 그러면 이거 먹는 게 좋을 것 같네요.
하여튼 뭐 만나서 반갑고 좋은 일 뭐 많이 하신다고 얘기 들었는데 고맙습니다.
네. 네. 아, 말씀 편하게 하세요. <laughs> 그냥 손녀 딸이라고 생각하시고 말 편하게.
아, 손녀딸이라고 생각을 해도 한 사람의 인격체니까 그건 존경해야 돼요.
네. <laughs> 아, 오, 네, 멋있습니다, 역시. 맛있게 드세요.
예.
국, 네.
그래서 여기서 여기다 놓으면 돼요.
네. 이게 새우, 간장새우 완전 맛있는데. 생선.
놔두고 잡어요.
네.
근데 이런 게 좀 먹어봐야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음식은 많이 먹고 운동 많이 해야 돼.
네.
요새 젊은 사람들 살찐다고 안 먹는데 그건 잘못한 거야.
<laughs> 아,
많이 먹고 운동해서 살 빼는 거야.
네. 앞으로 진짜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 밥을 많이 안 먹었는데 6.25 전쟁 났을 때 몇 살이셨어요?
예. 그거 18살.
제가 지금 19살인데 18살 때.
밤에 시끄러워. 밤새건 탱크가 수십 대가 지나간 거야. 이 동굴 저 동굴로 도망다니면서 숨어 있다가 식량이 떨어지니까 쌀 가지러 집에 오다가 미군이 와가지고 내일 불러서 이제 그리 가게 되는데, 날 인민군들이 날 잡으러 안 댕겼으면 내가 숨을 리가 없었고, 예, 그렇게 부모님하고 허무하게 인사 없이 헤어지지 않았을 거라고요.
네. 네.
미군 부대에서 여러 부대를 전전하고 댕기다가 나와가지고 영국 부대 거점 갔다 왔는데 어떤 사람이 지금 유격군 장서를 모집을 하는데 가겠냐고 그러는 거예요.
네.
공산당을 빨리 물리쳐야 고향 간다는 일념으로 지원을 하게 된 거예요.
아, 전쟁 중에 다친 곳은 없으세요?
머리가 뭐 뜨끔했는데 그 생각 못하고 도망가기 바빠가지고 한참 뛰다 하니까 얼굴에 피가 나는 것 같아서 맨 보니까 파편이 베겼더라고.
네. 네.
그래서 그 같이 가는 동료가 짧아가지고 감아지질 않으니까 이름으로 뺐어요.
어.
뼈가 깨졌던 자리라 조금 감각은 조금 이상한 점이 있긴 있는데 어떤 사람은 뇌를 건드렸는데 그걸 꺼내면 죽으니까 꺼내지 못하고 그냥 둔 사람도 있어요.
어. 네. 그럼
그건 평생을 가지고 살아야지. 그 당시에는 다리 발부러진 사람은 보통이고 배로다가 실다리 관통 두 방 세 방이 관통해서 그래도 안 죽고 살아난 사람이 있는가 하면
네. 오.
부산 정양원에 가면은 팔다리 없는 상이군인들이 더러 있었어요.
음.
그런 거 보면 참 안타깝고 불쌍하지. 참 많은 사람들이 죽었어요.
음.
길가에는 전쟁 시체들이 뭐 아군이고 인민군이고 중공군이고 제때 치우질 못해서
네.
참 무식한 말로 구데기 끌듯 했어요.
아.
그래서 제일 힘드는 거는 동료가 죽어서 넘어지는 것이 그런 걸 보는 게 제일 힘들었고 살아나오다가 휴전이 됐는데 제일 아쉬운 것이 좀 더 북진을 해서 올라가서 고향 땅을 찾았으면 했는데 그것이 못한 것이 아쉬운 것이 제일 남는 거고 뻔히 내려다 보이지만 못 가는 심정 참 안타깝지.
아. 음. 아.
우리 실향민들의 탄식이 전부 그거지 뭐.
음.
고향 못 가는 거.
그러면은 요즘 경제적으로는 어떻게 생활하세요?
경제적으로는 뭐 전 보훈처에서 20만 원 주다가 금년부터 이제 2만 원 올라서 22만 원 주고.
그 국가유공자 지원금이 너무 적은 것 같아요.
선진국에서는 남나라의 전쟁에 갔다 와서도 대우를 잘해준다는데 우리나라에는 자국 전쟁에 참전하는 나라 구원 사람들까지도 지금 제대로 대접을 못하고 있는 실정이에요.
네. 음.
그러니까 병원도 마음대로 못 가고 어려운 사람들이 조금만 숨통 좀 튀어줬으면 하는 것이 지금 제일 바람이에요.
네. 음.
참 어떤 말은 뒤에서 더 아픈 게 있어요.
음.
이런 모자를 쓰고 다니면
네.
사람 많이 죽였겠네요 하는 그런 말이 들어올 때는 정말 참 뼈저리게 아프지. 그냥 때로는 당신의 때문에 통일이 안 됐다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니요. 할아버지께서는 영웅 같은 존재예요, 저희한테. 저는 18살 때 되게 행복하게 살았거든요. 되게 좋은 추억을 쌓았는데 나를 위해서 힘써주신 분들이 없었으면은 제 18살도 없었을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존경하고 감사드리고, 저희는 학생으로서 앞으로 진짜 지켜주신 만큼 좋은 모습으로 꼭 보여드릴 거고,
예. 아, 그러면 고맙죠.
네, 그렇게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하여튼 나로서는 이런 말 해주는 것이 영광이에요. 예.
감사합니다.
하여튼 고맙습니다. 악수 남잡니다.
아, 네.
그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할아버지, 제가 실례가 안 된다면 팔짱을 껴도 될까요?
그래.
<laughs> 저희 할아버지 생각나요.
그래. 응.
네. 근데 여기 너무 언덕이 높아요. 항상 조심하세요.
항시 조심해야지. 젊은 사람이 늙은 사람이나 경사진 데는 조심을 많이 해야 돼요.
네. 네. 아, 제가 할아버지 드리려고 선물을 가져왔는데요.
응. 아이고, 또 뭘 선물을 또 줘.
<laughs> 제가 어제 전쟁기념관을 갔다 왔는데 모자랑 보니까 조끼를 입고 계시더라고요.
응. 응.
이 모자는 근데 새로 나온 모자래요.
아, 근데, 아이고, 고마워라.
네. 이거는 제가 쓴 편지랑 이거는 친구들이 써준 편지예요.
아이고, 저런. 아이고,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비춰줘야지, 그럼.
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안아줘야지.
<laughs> 네, 그리고 이거는 지킴이 하시니까 호루라기인데 온도계랑 나침반 같이 있는 호루라기래요.
고맙습니다.
그래서 이거랑
아이고, 저는 뭐, 그것까지는 다
네. 아, 그리고 이거는 배지인데 달아드려도 될까요?
너무 소상하게 다 해가지고 오셨다.
네.
이런 학생들이 찾아와서 인사해 주셨으니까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습니다.
네, 아, 감사드립니다.
예, 고마워요.
우리나라를 지켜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앞으로는 나라 지킬 사람들이 여러분들이에요.
네, 맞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나라 지켜야 되니까 앞으로 수고들 많이 해줘요.
네. 아, 한 번만 안아도 될까요?
<laughs> 그래. 네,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
Dingo.